어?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, 어? 현대차의 가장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? 지금 이렇게 쭉 있는데, 음, 뭐 팔월 이십육일까지 계속 매수 사인을 줬다, 뭐 이런 내용도 좋은데, 일단은 요 부분은 뭐 뺄까요? 빼고, 자, 이십구일 날 개장전 상한가 종목, 이게 이십칠일 날 토요일자 방송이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지속적으로, 어, 추가적인 매수 사인을 드렸단 말이에요. 아, 요게 있어야 되겠구나. 어, 왜냐하면 팔월 십칠일, 십팔일 날 그렇게 이제 그 시장에서, 어, 큰일 났다 보조금 없어서 그 얘기할 때에도 윤정두는 계속 매수의 관점을 잡아드렸고, 그리고 이십칠일 또 뭐 이십구일, 그 다음에 이십구일 개장전, 월요일입니다. 다. 어, 주말, 야간, 개장전 이렇게 올려드리고, 뭐 팔월 삼십일에도 어, 또 방송에서 이렇게 야간 방송, 개장전 방송, 아침 방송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지금도 오늘도 내일도 내일도 또 들여다보셔야 된다라고. 하루도 안 걸르죠 거의. 그러니까 이 정도로 걸르지 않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가 계속 상향이 됩니다. 어? 요, 여기 잘 보시면. 그래서 요 부분의 요 기준이, 응? 요거, 요거, 요 기준을 놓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컨센서스가 계속 상향해. 육 개월 전부터. 매출도 그렇지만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의 개선폭이 엄청납니다. 지금 판매 대수는 좀 감소하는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지금, 음, 구월 일일 날 판매 대수 부분이 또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일 분기 실적, 이 분기 실적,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대비해서의 어닝 서프라이즈, 이게 어닝 서프라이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귀가 따가우실 정도로 말씀드리면, 일단은 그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십칠 퍼센트씩 증가했어요. 영업이익, 순이익이. 근데 극대형주는요, 이 컨센서스 대비해서 오 퍼센트만 증가해도 earning surprise, earning shock라고 표현을 해요. 만약에 덜 나오면. 그러니까 극대형주는 굉장히 많은 그 증권사에서 컨센서스를 내놓죠. 실적 전망치를. 그걸 이제 합산한 게 컨센서스인데, 많은 곳에서 예측을 하기 때문에 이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종목은 이십 퍼센트 이상 그 전망치 대비해서 벗어나면은 어닝 서프라이즈, 그 다음에 어닝 쇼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음, 잠시만요. 이쪽에서 언제쯤 원고가 오냐고 이야기가 있다는데 잠시만요. 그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원고를.